잘 몰라도 일단 그 12시 반에 딱
침 뱉을 때는 가만히 있고 나오라고.
들어가세요.
정차
아, 시비 걸지 말고 그냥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들어가시면 되잖아요.
그때부터 제가 텔레그램
당신 신고했어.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거기 그대로 있어.
330건데 카톡 1,500건데
아, 이거 고소하려고. 이건 증, 증거, 증거, 예.
네, 아니, 그러니까 들어가서 하셔요. 들어가서.
트위터
예, 그렇게
싸우게 되니까 자꾸.
카톡 싹 올렸습니다.
할게요. 예.
들어가세요.
그리고 나서 오후 4시에 광주
고소하기 전에 그냥 가!
아 니네가 침 해.
도청에서 열리는 거기에 이제 집회 참석하고 4시에 하고 6시에 집에 왔더니
새끼들아 물러가!
아, 증거 수집 중이야!
나는 그대로
고소하기 전에 가!
아예 고소해.
많은 사람들이 가고 있다는 걸 소식을 들었거든요.
나도 고소할 거야. 침 뱉은 새끼들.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누굽니까 그 유광현님 지금도 여기 계실 거예요.
어, 또 던져봐. 던져봐. 더럽게 침을 뱉어, 남의 얼굴에. 이.
시비 유도하지 말고 가라고! 이 틀딱 새끼야!
유튜브를 300건 정도 올렸습니다.
어, 그러니까 나오라니까 나와서 얘기해, 일로 와.
근데 처음에 구독, 그 좋아요가 650개였거든요.
일로 와. 너 숨어서 그러지 말고.
근데 1500개까지 올라간 걸 확인됐습니다.
며칠만 기다려.
광장시 신옥석 오늘도 투쟁의 뜨거운 마음으로 인사 올리면서
윤석열 감옥 가면 이제 나올 일 없다.
그러니까 빨리 침 뱉은 애들 빨리 나와.
주장가 용산 주장가 부르겠습니다. 주장 주장.